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여러분, 요한이 왜 물로 세례를 베풀고 있는 거예요? 왜 세례 요한이 된 거예요? 왜? 그건 자기 뜻이 아니에요. 왜 그러느냐? 이스라엘에게 그를 나타내려고. 쉽게 말해서 사람들에게 예수님 소개하고 사람들이 예수님 영접할 수 있도록 준비하게 하려고 뭐 했다? 세례를 베푼 거예요. 세례가 목적이 아니에요. 세례는 방법이에요. 방법. 중요한 것은 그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에게로 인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 맥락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이 이렇게 말한 것을 들었다는 거예요. 요한이 자기 자신의 사명에 대해서 말한 거 들었어요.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거 제자들이 다 들었어요. 누구보다 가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나에 대해서 말했던 거, 내가 그분에 대해서 말했던 것을 증언해야 될 자는 너희들이니라. 요 말씀인 것이죠. 그럼 제자들은 이렇게 증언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 스승은 메시아가 아니다. 우리 스승은 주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다. 들었으니까 증언해야죠. 그런데 우리 스승이 예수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셨다. 그분은 훗날 불로 우리를 세해 주신다고 하셨다. 이거 증언해야죠. 왜? 들었으니까. 그렇죠. 자, 여러분. 방금 그 말씀. 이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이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요한의 제자들이 이것을 증거할 자는 너희니라 라고 한 것은 제자들이 요한의 말을 다 들었기 때문이라고 했죠. 그럼 우리는요? 우리는